2번부터 2번까지 매물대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까지 그냥 다 공짜예요. 앞으로 이 매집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됐었던 종목인 만큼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시장에서 지속 강하게 이슈가 되고 있는 리튬 관련주를 다시 한번 다뤄볼까 하는데요. 간단히 이슈 하나 체크해드리면서 테크니컬 분석으로 정확한 대응법과 아직 시장에서 전혀 부각되지 않은 급등 나올 수 있는 추천 종목까지 싹 다 말씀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까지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당일 금양이라는 종목이 굉장히 큰 시세가 분출이 되면서 현재 상한가 직전에 시세가 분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금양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리튬 관련주들 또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이슈 때문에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는지 관련된 기사 하나 체크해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사 헤드라인을 살펴보자면 2045년엔 전기차 폐배터리에서 수산화 리튬을 2만 톤을 얻는다라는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 리튬의 원료의 중국 수입 비중이 무려 82%에 달해요. 근데 자, 이 수산화 리튬 2만 톤을 얻을 수 있다는 내용 때문에 현재 리튬 관련주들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자, 우선 이제 이 폐배터리에서 이 수산화 리튬 2만 톤을 얻게 된다면 이 수입 비중을 크게 낮출 수가 있고요. 그로 인한 경제적 효과가 이 배터리 생산 비용이 굉장히 현저하게 낮아질 거고, 그로 인한 소비자 가격 또한 낮아지게 되면서 다시 수요 증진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다는 내용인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 때문에 오늘 리튬 관련주가 또 한번 시세가 분출이 될 수 있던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또 하나 포인트를 좀 찝어드리자면, 자, 폐배터리에서 리튬을 추출할 수 있다는 내용이죠. 자, 그렇다면 리튬 관련주들이 지금 크게 시세가 분출이 되고 있는 만큼 조정이 반드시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조정이 나타날 때는 폐배터리로 수급이 강하게 분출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참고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이러한 내용 때문에 금양이라는 종목이 크게 시세가 분출이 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자, 금양도 개인적인 호재 내용이 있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자, 유럽의 CRMA라고 핵심 광물 원재료법 시행에 따른 수혜를 받았고요. 또 하나 코스피 200 지수 전기 변경에서 금양이 편입될 것이라는 호재 때문에 오늘 크게 시세가 분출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앞으로 뭐 더욱더 당연히 시세가 분출이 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는 상태이긴 한데, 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접근하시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상황이죠. 뭐 지금 현재 지점에서 매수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금양 종목 여러분들께서 뭐 못 잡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겠지만 이런 종목 말고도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추천 종목을 하나 뽑아왔습니다. 자, 바로 덕산테코피아라는 종목인데요. 자, 덕산테코피아는 뭐 개인적인 호재도 있어요. 어떤 호재냐면, 자, 꿈의 배터리사 세계 최초 무분리막 전극 일체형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 중에 있다라는 내용 때문에 이전에서 시세가 크게 분출이 됐었던 이력이 있는데요. 자, 우선 세계 최초라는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죠. 이 세계 최초나 뭐 국내 최초라는 내용이 이제 기재가 되면, 자, 발표가 됐을 때는 시장에서 큰 재료로 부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내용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대보마그네틱 기업을 인수하겠다라는 내용까지 발표가 됐기 때문에, 자, 이 대보마그네틱이 리튬 관련 사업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매출 또한 폭발적으로 증진할 것이다라는 내용도 발표가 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요. 자, 만약에 덕산테코피아가 대보마그네틱까지 인수를 하게 된다면 앞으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뭐 개별적인 이슈도 굉장히 강한 내용인데요. 대보마그네틱까지 합류가 된다면 정말 템버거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추가적인 시세가 분출이 될 수 있을지 간단하게 테크니컬 분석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늘 당일 20,050원짜리의 매물대를 1차적으로 소화를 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19,300원 부근에서 가격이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오늘 당일 종가 가격이 19,300원짜리 상단에서 마감을 해준다면 빠른 시일 내에 시세가 분출이 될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19,300원 하단에서 마감이 된다면 18,500원짜리까지 자, 박스권 자리가 형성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매집 형태가 나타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시세가 분출이 될 거고요. 19,300원 상단에서 종가로 마감이 된다면 단기적이게 빠르게 시세가 분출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한 20,800원 자리를 돌파하는 시점부터는 22,750원까지 상단이 열리게 되고요. 23,750원 자리를 고가 라인을 이제 이렇게 돌파를 하게 된다면 이 종목 상단이 싹 다 열리게 돼요. 자, 23,750원부터 28,250원까지 매물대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까지 그냥 다 공짜예요. 앞으로 이 매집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됐었던 종목인 만큼 이제 곧 시세의 분출이 바로 시작이 될 예정인데요. 자, 20,800원을 돌파하는 시점부터 강력한 탄력적인 시세가 분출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저점 구간에서 꼭 매매를 해보시고 큰 수익을 창출해 내셨으면 좋겠네요. 28,250원뿐만 아니라 더 큰 시세가 분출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까 꼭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